안녕하세요, 김동철입니다. 오늘은 경매로 매각이 진행되고 있는 꼬마 빌딩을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새 아파트의 상승 곡선은 많이 꺾였죠? 그래서 지금 하향 안정화 추세로 접어들었습니다. 어, 전세 매물도 지금 맞추지 못하고 급매로 매도를 하고 싶은데 팔리지 않는 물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 반면에 아직까지 꼬마 빌딩 시장은 그래도 매도 우위의 시장을 점하고 있습니다. 지금보다 금리가 조금 더 오르고 부동산 경기가 급냉을 해야 매도에서 매수로 좀 시장이 바뀌지 않을까 판단이 되고, 현 시점으로는 매도자 우위의 시장을 점하고 있습니다. 빨간 벽돌로 지어진 이 물건인데요. 일 층에 상가, 이 층도 상가이고요. 삼 층, 사 층 이렇게 총 네 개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대지가 백 평이 넘습니다. 그리고 코너 땅이기 때문에 가시성 굉장히 좋고요. 연차는 삼십 년 차가 넘어서 노후도는 꽤 있습니다. 신축으로 건물을 다시 짓는다면 시세는 상당히 많이 오를 걸로 판단이 됩니다. 지금 남쪽, 서쪽으로 코너에 위치하고 있고, 어, 도로를 길게 장방향으로 물고 있어서 가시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바로 건너편에는 공원이 위치해 있고요. 인근에는 상가, 뭐 주택 이런 것들이 산재해 있는 전형적인 주거지역입니다. 제일 가까운 역은 청량리역으로서 직선거리로 약 한 육백 미터, 도보로 구 분 정도 이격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청량리가 지금 상당히 발전을 하고 있는 거 잘 아시죠? 황골탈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기사에서도 나오듯 천지개벽중인 청량리 스카이라인 따라 상권도 변한다, 이런 주제로 기사가 나왔고요. 지금 청량리 롯데캐슬 스카이는 지금 육십오 층이에요. 초고층으로 좀 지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오십구 층, 사십 층 청량리 역을 기준으로 스카이라인이 바뀌고 있습니다. 재건축하기 전에 낙후된 지역의 이미지를 완전히 탈피해서 초고층이 들어옴으로써 청량리역의 이 분위기 그리고 가치 이런 것들이 완전히 지금 바뀌고 있는 중입니다. 그 청량리역에서 도보로 약 구 분여에 떨어져 있는, 음, 물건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입지 여건도 좋습니다. 칠월 이십일 날 매각이 진행이 되고요. 요거 빨간색으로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공유물 분할 경매가 뭘까요? 자, 공유물 분할 경매는 여기 보시면 채권이 없습니다. 네, 채권이 없는데 왜 경매로 진행이 되지? 이렇게 의아하신 분들이 있는데 등기부를 띄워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등기부를 띄워보시면 여기 보시면 소유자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다는 건 지분으로 가지고 있다는 거고요. 통상 이런 물건들은 상속을 받은 물건들이 많습니다. 이 상속된 물건을 시장에서, 일반 부동산 시장에서 팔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매라는 매각 절차를 이용해서 공개 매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지분권자들이 이의를 제기할 이유가 없는 거죠. 감정가 사십칠억 오천삼백여만 원이고요. 신건으로 첫 입찰입니다. 자, 매각기일은 칠월 이십일이고 보증금은 최저 매각 가격의 십 퍼센트 사억 칠천오백삼십구만 사백팔십 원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고요. 자, 임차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대항력 있는 임차인들이 많은데, 자, 이분들이 정상적으로 확정일자 받고 배당 요구를 했으면 배당이 다 나가기 때문에 특별히 인수사항이 없습니다. 그 내용은 매각물건 명세서가 나오면 체크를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존 등기일이 천구백구십 년도예요. 그래서 삼십이 년 차, 만 삼십이 년 차 건물이기 때문에 노후도는 꽤 있을 걸로 보여지고요. 지금 대지가 백오 평이에요. 그래서 대지도 상당히 넓고 입지도 상당히 좋고 코너 건물에 뭐 공원을 끼고 조건은 상당히 좋습니다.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이기 때문에 취하나 뭐 변경될 여지 없어 보이고요. 지금 사십칠억 오천여만 원에 매각이 진행되는 요 입지이고요. 좀 주변에 지금 뭐 건물은 건물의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뭐 시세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정확하게 비교 분석을 하기는 어렵지만 또 삼천이백에 작년에 매매가 됐고요. 그 인근의 단독은 지금 삼천사백, 자, 근린주택 같은 경우에는 사천백, 요 사천백에 매매가 된 건 요 대로변에 입지에 있는 건물이 지금 사천백에 거래가 됐고요. 지금 옆필지입니다. 옆필지가 작년에 사-, 평당 삼천이백에 매매가 됐습니다. 그래서 십육억 삼천에 매매가 됐는데, 자, 요 단순하게 요 물건이랑 비교를 한다면 이게 삼천이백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 물건은 코너 건물이고 백 평이 넘고 얘는 지금 오십 평 정도 되고 중간에 끼어 있는 토지거든요. 삼천이백이고 우리 물건은 지금 평당가로 환산하면 사천오백이에요.
그래서 뭐 단순 비교를 하시, 하면 천삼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요. 근데 이제 코너 땅의 입지, 그리고 큰 평수, 이걸 얼마만큼 더, 음? 메리트를 쳐줄 거냐에 따라서 금액이 좀 비쌀 수도 있고 뭐 적당한 가격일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시세 조사를 조금 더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 인근에 상가주택이 나왔는데요. 평당 사천육백, 매매 이십육억 호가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인접해 있는 다른 건물도 사천사백, 지금 대로변에 입지해 있는 물건은 지금 평당으로 육천오백, 지가가 많이 또 작년 대비도 많이 호가가 올라서 지금 사천육백이면 정상적인 감정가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칠천까지도 나오고요. 뭐 이거는 부르는 게 뭐 호가니까요. 다시 한번 볼까요? 지금 보시면 청량리역 인근으로 지금 그래도 호가 대비 제일 비교 대상이 될 만한 게 요 물건인데요. 지금 평당 사천육백입니다. 이것도 보시면 상가주택이거든요. 지금 상가주택인데 평당 사천육백에 매도로 나와 있다. 그렇다고 하면 거의 시세, 지금 감정가가 시세에 준한 거로 지금 파악이 됩니다. 뭐 물론 더 호가가 나오는 물건들도 상당히 많고요. 뭐 평당 팔천도 나오고 칠천도 나오고, 이거 도로의 입지, 그리고 건물의 상황, 그리고 주변 여건, 뭐 임차 수요 이런 거에 따라서 상당히 좀, 어, 건물은 다르기 때문에 단순 비교하기는 어렵습니다. 우리 물건이 평당 사천오백 정도의 감정이 나왔습니다. 신건 가격이. 그러면 우리 코너 입지에 그 넓은 대지 백오 평을 감안한다면 시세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한번 유찰을 시키고 들어갈 건지 아니면 공격적으로 신건에 접근을 할 건지는 조금 더 여러분이 고민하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답십리에 있는 이 물건 여러분 조금 더 검토하시고 입찰 여부 및 입찰 금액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